구원받고 모든 영혼들이 다 침수되었을까요? 어느 날 아버지 시대에 아버지 신의에 불러오시고 구원에 불러오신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 기복 세상 모든 생활이 정말 아름답고 범람하여 그곳을 다 쫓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귀한 아버지 순복음 은혜 기도원 세워주시고 이전에서 전국 기도원 총연합회 주관으로 우리 총회장님 이영자 목사님 연로하심에도 불구하고 시몬처럼 안나처럼 아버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안타까워 아버지 하나님 몸도 연약하운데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이제 전국을 다니시면서 순회하며 기도원에 성령의 불을 아버지 터뜨리고 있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누가복음 십오 장 아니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내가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 했사오니 이 세상의 산불이 아니요 우리 심령 땅에 이 불이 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심령 땅을 다시 한번 이 불 받아서 세속에 빠져나가고 하나님 말씀의 양식이 뿌리가 내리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살아도 죽어도 주의 영광 위해 살게 부족하도록 이 성전에 불을 주시고 이 성전 이끌어간 두 분과 또 오늘 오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총회장님에게 다 아버지 다 베풀어 주셔서 전국 모든 귀한 기도원들을 이끌어 가실 때 어림없도록 영역, 인권, 물권 신고 지금도 채찍받은 손길로 어루만져 주셔서 우리 총회장님 다리도 나아서 걸고 뛰고 활동하기 어림없도록 신의 은사가 다들 임하게 불러 태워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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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또 물건도 다 필요하셔서 기도하고 애타합니다. 하나님 숨어있는 재물들 다 하나님 열어주셔서 기적 가운데 이성에 마치고 돌아가시면 다 좋은 일들이 있도록 하나님 기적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찬양으로 감사로 다 이렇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온전 영광 올려드렸사오니 하나님 다 연락하시고 하늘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마치 찬양할 때 또 아버지 하나님 또 색소폰으로 영광 올려드릴 때 아버지 시내산에서 나팔소리와 같이 찬양소리와 같이 우리에게 귓가에 들려왔습니다. 하나님 이제 귀하게 특송하시고 수고하시고 봉사 헌신하신 모든 분들께 복 주옵소서. 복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들에게 기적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의 양식이 떨어지지 않도록 영계가 활짝 열리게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종도 도구로 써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좌우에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급의 복 받으세요.
잘 오셨습니다.
급의 복 받으세요.
아멘.